자, 안녕하세요. 저는 김동호 작가입니다. 예, 세 번째 만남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홍대에 있는 CGV 극장에 왔습니다. 대낮이라서 좀 한산한 분위기이고요. 자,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 요즘에 영화들이 재밌는 게 이제 점점 등장을 하기 시작해서 저도 요즘에 기대가 많이 되는 영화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제 일단 이렇게 풍경을 한번 보여드렸고 바로 풍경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소실점을 먼저 잡고 가면은 이쯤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아마 맞춰지는 오늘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시작되고 반대로는 이제 화지 밖으로 소실점이 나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눈높이는 그 점 두 개를 이은 부분, 어떤 틀을 정확히 이해하고 알고 있고 실행하려고 하는 이런 것들이 그림에 나타나지면 자연스럽게 틀리더라도 더 자연스럽고 매력 있는 그런 그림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은 지키지만 너무 형식에 얽매이지 않는 그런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멀리 있는 부분을 잘 그리는 게 되게 중요해요. 가까이 있는 부분을 디테일하고 자세하게 그리는 것도 중요한데, 정말 중요한 거는 멀리 있는 거를 어떻게 표현할 것이냐, 곧이곧대로 있는 대로 표현할 것이냐, 얼마나 작게 그리고 얼마나 간격을 좁힐 것이냐, 그런 거에 대한 이론도 한번 다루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여기는 홍대 CGV N1과 김동호의 라이프 드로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